여러분, 정말 대박입니다. 지금 시바이누 고래들의 움직임이 아주 수상합니다. 이십사 시간 만에 무려 육조 일천억 개의 토큰을 이동을 시켰는데요. 고래들은 그동안 반감기를 대비하기 위해서 강한 매도 압력을 넣었었는데 지금 어느 정도의 매도 압력이 줄어드는 이 시점에서 시바이누를 무려 육조 개를 지갑으로 이동을 시킨 겁니다. 그렇다는 건 향후 시바이누의 수요를 예측하고 전략적으로 매수를 하고 있다는 추측을 해볼 수가 있다는 건데요. 이런 지속적인 매수를 통해서 털리고 있는 개미들과 단기 세력들의 물량을 소화하고 있다는 아주 긍정적인 해석을 해볼 수가 있는 거죠. 육조 일천억 개의 규모는 이전에 급락했던 시바이누를 다시 회복시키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는 수치인 걸 봤을 때 지금 이 고래들의 매집 활동은 아주 희망적이다라고 보여지는데요. 차트를 보시면 큰 급락 이후에 옆으로 횡보하며 공포감을 심어줘서 개미들과 단기 세력들을 털어내고 매도 압력이 점점 줄어들면서 돌려주려는 흐름을 보이려고 하고 있습니다. 특히 상단의 박스권 형성으로 강한 상승 의지를 잃지 않고 있는 이 모습은 앞으로 크게 상승을 할 거라는 가장 좋은 흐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영 점 영사육 원 저항 라인을 뚫어주는 상승 흐름이 나오고 지지를 해준다면 이 차 상승의 시작이 될 거라고 저는 예측하고 있습니다. 밑에 보시면 강한 거래량 이후에 여전히 거래량 없이 빠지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는데 고래들과 기관들은 빠져나간 흔적이 없다고 보시면 되니까 안심하셔도 되겠습니다. 이렇게 고래들과 기관들의 매집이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는 아주 좋은 흐름 속에 강한 이 차 상승의 시작을 알리는 시바이누의 행보가 주목되고 있는 상황이라고 해서 큰 화제입니다. 최근 발표된 내용에 따르면 시바이누는 케이나인 파이낸스의 전략적인 비전을 제시를 했는데요. 앞으로 에이아이의 강세장을 시바이누가 함께 가져가겠다는 포부를 밝히면서 며칠 후에 진행될 토큰 이공사구 행사에서도 에이아이에 대한 이야기를 하게 될 거라고 밝힌 겁니다. 에이아이와 메타버스에 관해서 이미 시바이누는 일론 머스크의 그록 에이아이를 활용할 계획을 가지고 있었고, 그러던 중에 일론 머스크가 최근 삼월 중순에 발표했던 챗봇 그록의 레시피를 전 세계적으로 공유를 했습니다. 그리고 시바이누는 이걸 활용해서 배드 아이디어를 통한 그록 기반 에이아이인 사라를 탄생시켰죠. 그래서 이런 에이아이의 성장은 더욱더 시바이누의 폭등으로 이어지게 될 텐데요. 자, 이렇게 시바이누의 대박 소식인 에이아이 소식과 일론 머스크의 연관성까지 준비한 내용 모두 알려드릴 겁니다. 오늘 영상도 여러분을 신흥 부자로 만들어드릴 매우 중요한 소식이니까 하나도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그리고 이런 정보 여러분들에게 안내해드리는 만큼 여러분도 저에게 해주셔야 할 게 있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현재 보이시는 대로 시바이누는 밈코인 중에 가장 많이 오른 코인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앞으로 더 높은 가치를 만들어 나갈 것이라는 예측이 가장 많이 나오고 있는 코인인데요. 이번에 토큰 이공사구 행사에서 시바이누는 골드 파트너로 지정이 되면서 엄청난 상승이 예측되고 있는 상황 속에 에이아이와 관련된 발표를 할 것이라는 암시글을 올렸습니다. 그래서 에이아이와 가장 관련이 깊은 이전 영상에서도 알려드렸던 케이나인 파이낸스의 로드맵 자료를 보시면 총 삼 단계에 걸쳐서 디파이라던가 시바리움을 분산형 거버넌스로 발전시키겠다고 나와 있는데요. 처음에는 testnet, 그 다음에는 staking을 포함한 mainnet, 그리고 사 분기에는 버전 투까지 launch를 하면서 최종적으로 완성된 에이아이를 목표로 하고 있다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리고 더 대단한 건 현재 케이나인 파이낸스는 시바리움에서만 활용이 가능했지만 앞으로 앱까지 개발하면서 다양한 곳에 에이아이를 활용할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할 거라는 거죠. 이렇게 앞으로 에이아이로서의 중요한 기능들을 선보일 케이나인 파이낸스가 되겠는데요. 그런데 배드아이디어와 함께하는 케이나인 파이낸스가 왜 중요하냐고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냐면 일론 머스크와의 연관성이 굉장히 많기 때문입니다. 이미 시바이누 파트너 배드아이디어는 일론 머스크의 그록 에이아이를 활용할 계획이라고 밝혔었죠. 그리고 최근 일론 머스크가 그록 에이아이 소스를 전 세계적으로 공유를 했었는데요. 배드아이디어는 이걸 활용해서 배드아이디어를 통한 혁신적인 에이아이 챗봇 사라를 빠른 시일 내에 완성해서 출시할 예정입니다. 앞으로 시바이누에서 출시될 에이아이 챗봇 사라를 통해서 영상 제작이라던가 많은 곳에서 사용이 될 텐데, 그렇게 되면 자동적으로 시바이누의 가치와 인기는 지금보다 더욱 높아지는 건 당연하겠죠. 에이아이 챗봇 사라가 이렇게 출시가 되기 전부터 관심이 폭발적인 가운데 시바이누 창시자 쿠사마 시토시도 사라의 출시를 기다리고 있고 엄청 기대가 된다고까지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렇게 시바이누는 단순 밈코인을 넘어서 엄청난 기술력을 가지게 된 경쟁력 있는 코인으로 점점 진화하고 있는데요. 결국 시바이누의 가격에도 엄청난 상승이 있을 거라는 걸 이제는 여러분도 알게 되셨으리라 생각이 됩니다. 그러니까 홀딩 중이신 분들은 걱정하지 마시고 저와 함께 목표한 금액까지 잘 견디셔서 경제적 자유 이번에 꼭 이루시기를 바랄게요. 긍정적인 전망들이 쏟아지고 있는 올해 crypto 시장은 점점 상승의 열기를 더해가고 있는데요. 이런 아주 좋은 마지막이 될 수도 있는 기회 속에서 한순간의 선택이 여러분의 인생의 커다란 전환점이 될 겁니다. 요즘 세력들의 개미털기가 굉장히 심한 장세죠. 이럴 때 투자 전략 잘 짜셔서 좋은 선택을 이어나가셔야 할 텐데요. 여러분은 이 기회를 잡기 위해서 잘 준비하고 계신가요? 여러분들, 지금부터 정말 수익에 간절하신 분들에게 중요한 내용입니다.
저는 비록 흙수저로 태어나서 남들보다 적은 돈으로 코인을 시작했지만 이 원칙 하나를 알고 나서부터 너무나 쉽고 빠른 시간에 투자 성공을 이뤘습니다. 그래서 저 아니어도 누구나 이 원칙을 안다면 대한민국 일 퍼센트 안에 드는 백억 부자가 될 수 있다고 저는 확신합니다. 올해 정말 활활 타오르게 될 이 불장에서 남들은 이 원칙을 알아서 수익 크게 보고 있는데 나는 정작 이 원칙을 몰라서 수익 못 보시면 배 아프실 거잖아요. 그래서 그 중요한 원칙이 뭔지, 그리고 이 원칙에 딱 맞는 코인은 또 뭐가 있는지 모두 알려드릴 테니까 지금부터 딱 오 분만 집중해 주세요. 지금부터가 정말 중요합니다. 대한민국에는 코인으로 부자 된 사람들 정말 많아요. 지금 이 뉴스에 나온 부자들은 정말 빙산의 일각입니다. 그런데 코인으로 부자 된 이 사람들은 어떻게 큰 수익으로 부자가 됐을까요? 저는 장담하는데 단 한 명도 빠짐없이 이 원칙 때문에 부자가 됐다고 생각을 합니다. 정말 중요한 원칙, 싸게 사서 비싸게 파는 원칙입니다. 방금 여러분들 뭐야, 왜 뻔한 소리를 하고 있어 하고 생각하셨죠? 하지만 잘 생각해 보시면 여러분들, 우리가 시바이누를 왜 들고 있을까요? 높은 가격에 들어가서 물렸기 때문이잖아요. 그럼 우리가 높은 가격에 물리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바로 싼 가격에 사는 방법을 아는 거죠. 제가 이 원칙을 말하면 다들 안다고 말씀들 하시는데 정작 코인 투자하는 걸 보면 비싼 가격에 사서 물리는 걸 많이 봤습니다. 여기서 제가 비유를 하나 들게요. 여기 이렇게 신생아와 성장이 멈춘 성인이 있습니다. 이 두 명이 앞으로 몸무게가 늘어나는 만큼 수익을 얻을 수 있다고 한다면 여러분은 누구에게 투자를 하실 건가요? 맞아요. 대부분 신생아에게 투자를 하시겠죠. 신생아는 계속 자라면서 몸무게가 늘어날 거니까요. 코인도 마찬가지입니다. 성장 가능성이 크게 열려있는 코인에 투자를 해야 큰 수익을 버실 수 있는 거죠. 도지코인은 이천십칠 년 영 점 삼 원에 시작을 했던 코인인데요. 한때 도가 지나칠 정도로 팔백팔십 원까지 올랐었죠. 무려 만 삼천 퍼센트가 상승을 한 거죠. 우리가 초기에 만 원만 샀어도 총 일억 삼천만 원의 수익을 본 겁니다. 장난으로 만든 코인이 장난 아닌 수익을 안겨주었던 거네요. 시바이누는 이천이십 년 칠월 발행됐는데요. 초기 가격이 소수점 뒤에 영이 무려 여덟 개, 영 점 영영영영영영영영일 달러, 우리 돈으로 영 점 영영영영영일삼 원이었습니다.
이후 엄청나게 성장을 하면서 영이 네 개나 지워진 최고가 영 점 영영영영팔일구 달러를 찍기도 했는데요. 한화로 영 점 일 원, 무려 구만 배가 폭등을 한 거죠. 만 원이 구억이 된 거예요. 이때 사백만 원을 투자해서 일조 원을 벌었다는 기사가 큰 화제가 되기도 했죠. 현재 시바이누 가격이더라도 초기 가격에 비하면 일만 배 이상 오른 가격입니다. 처음 투자한 만 원이 지금 현재도 일억이라는 소리죠. 그런데 지금 제가 말씀드린 코인들 공통점이 다 뭔가요? 바로 밈코인들이죠. 제가 말한 싸게 사서 비싸게 파는 원칙에 정말 잘 맞는 코인들이 바로 밈코인들입니다. 지금 현재도 밈코인은 수십 개씩 쏟아져 나오고 있고 하루에 수백 프로, 수천 프로 상승을 보여주고 있죠. 아까도 말했지만 현재 비트코인이나 알트코인들은 이미 상승을 많이 해서 앞으로 상승폭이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하지만 밈코인은 낮은 가격으로 시작을 해서 상승의 폭이 어마어마하죠. 그래서 우리는 적은 돈으로 싼 가격에 투자를 해서 폭발적인 상승으로 큰 수익 낼 수 있는 밈코인에 주목을 해야 합니다. 자, 밈코인 시장을 보시면요. 이거 보시면 뭐 삼백 퍼센트는 기본이고요. 심지어 이십사 시간 동안에 구천구백구십구 퍼센트, 정확하게 이십사 시간에 구천구백구십구 퍼센트 뒤에 표기를 더 이상 못해서 플러스 표시 나 있는 거 보이시죠? 이런 종목이 하루에 몇 개씩 쏟아져 나온다니까요. 그런데 이런 밈코인 특성이 뭐냐면 메이저 코인처럼 시총이 높지 않다 보니까 오천 원, 만 원만 이렇게 사셔도 큰 수익 보실 수 있습니다. 제가 매주 알려드리는 밈코인들 중에 딱 한 개만 잘 터져도 시바이누처럼 백오십만 배, 만 원을 사면 백오십억, 이백억 이렇게 버실 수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 지갑에 있는 오천 원, 만 원으로 백억, 이백억 이렇게 만들어줄 종목이 뭐가 있을까요? 바로 이 종목입니다. 전 세계 모든 이가 아는 미국 대통령 후보 트럼프 관련 코인이고요. 현재 모든 전문가들이 도지코인과 시바이누 같이 밈코인 대표 주자가 될 거라고 예상들을 하고 있는 코인입니다. 이더리움 기반의 코인이라 역시 안전하고요. 특히 트럼프도 엄청 들고 있다고 해서 화제가 되기도 했었죠. 오늘만 해도 육십 퍼센트 이상 상승을 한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일찍 사면 살수록 이득인 코인이라는 거예요. 앞으로 트럼프 기사만 나왔다 하면 이 코인은 계속해서 들썩일 겁니다. 이건 무조건 사셔야죠. 어차피 만 원만 투자하시는 거니까요. 저는 이 종목 일주일에 만 원씩 투자 중에 있고 미국 대선 전날에 팔 겁니다. 이미 고래들도 냄새 맡고 들어와서 이제 막 육십 퍼센트가량 상승해 있는 상황인데요.
앞으로 상승할 폭을 생각을 한다면 육십 퍼센트는 시작도 안 한 겁니다. 고래들이 들어왔을 때 매수 기회이신 거 다들 아시죠? 그런데 이 밈코인은 특징이 가벼울 때 강한 상승을 보이는데요. 지금 제가 여기서 알려드리면 너도 나도 사게 돼서 종목이 무거워지고 큰 상승을 못하게 됩니다. 그러면 제가 알려드리는 의미가 없게 되잖아요. 이 종목 정말 알고 싶으시면 아주 간단합니다. 위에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이팔구칠 팔구일일, 공일공 이팔구칠 팔구일일 이 번호에 이백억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되는데요. 우리가 일반적인 코인에 크게 투자하듯이 큰 금액으로 투자하실 필요 전혀 없고요. 그냥 재미삼아 해본다는 생각으로 투자를 하시면 됩니다. 충분히 오천 원, 만 원으로 큰 수익 경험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혹시나 밈코인 투자가 어려우시거나 하시면 어떻게 투자하는지 투자 방법부터 매수 가격, 매도 가격 모두 알려드리니까 걱정 말고 문자 주세요. 제가 드리는 종목에 오천 원, 만 원 이렇게 넣으셔서 성공하시게 된다면 적게는 일억에서 많게는 백억, 이백억 이렇게 버시는 거예요. 기회는 준비된 사람한테만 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이 정보로 큰 수익 보셨으면 좋겠고요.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려요. 여러분들 사랑합니다. 행복하십시오.